따라따라. 자, 지금 command center 있지?
어디?
오케이. 부대 지정했어 혹시?
뭘?
Command center 방금 떴던 거. 그래.
어, 떴어, command center가.
SCV를 오지게 뽑아놔 일단. 나 지금 보이지? 엄청 오지게 뽑아놓은 거.
어,
자, 맨 처음에 게임 시작하면은 이게 딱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어,
화면이 꺼지기 전에. 그때 무조건 command center를 무조건 부대 지정을 해놔야 돼. 그래서 화면이 꺼졌을 때 오지게 뽑아놓는 거야. 그게 일단 기본이야.
어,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내가 어떤 유닛으로 줄다리기를 할지를 정하는 거야.
어디 있는데, 그게?
여기 맵 중앙에
이거?
제가 정하는 거죠. 예, 방장이니까.
아, 어.
자, 뭐라 부르고 싶어? 처음이니까 너의 의견을 따라줄게.
음, 역시 파이어뱃이지?
파이어벳. 아, 그럼 일단 bionic 그 엔베 보이지? 네 기지에
아하.
부대 지정 해놓고, 자, 일단 여기도 한번 설명해줄게. 중앙에 보면은 메딕 있잖아, 응원단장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메딕?
응?
어.
거기 보면 이제 막 이제 10초간 뭐 유닛 막기, 뭐 리본 지원 사격, 직접 미사일 쏘기 막 이런 거 있어. 탱크 뭐 세기 지원, 적군 전체 전멸, 뭐 적군 체력 1%로 내리기.
아, 뭐,
그 다음 옆에 이제 그 미네랄을 클릭해 보면은 광물이 뭐 470 있는 것도 있고 300 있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게 필요한 가스의 양이야.
음, 음.
이 스킬 했을 때. 그러니까 이걸 섞어서 쓰면은 이제 오히려 더 이제 많은 시너지를 낼 수 있겠지.
오케이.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메딕까지 1, 2, 3 보통 해놓고 하는 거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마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봐 한번.
메딕이 2번. 아니, 1, 2, 3번. 아, 우선 go.
아, 일단 나도 이거 한번 보고. 리버가 정하네. 오케이. 나 S11 이게 오지게 뽑아야 돼. <laughs> 너 이제 SS 안 된다. 이제 다음부터 게임 하는데.
어?
너 다음부터 게임할 때 S 안 된다. <laughs> S 지금 엄청 놀라가지고 S키 안 눌릴 거야 다음부터 아마. 거의 이런 식으로 이제 미네랄 모이면 업그레이드하고 이제 스킬 써가지고 상대편 기지로 밀고 가는 거지. 그리고 이건 기본적으로 일단 진영에 포토가 있어가지고 밀기가 애매해. 그냥 닭돌 하려면 한 부대 모아서 가야 되는데 그럼 또 미니맵에 모이잖아. 어떻게 가고 있는지.
음,
그러니까 그걸로 유닛으로 해서 또 이제 다시 막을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머신 샵으로 막혀져 있으니까 그런 게 있어.
너 무슨 업하고 있냐?
공.
공원만 존나 하고 있네.
리버다.
그래, 메딕으로 이렇게 리버를 소환할 수도 있어. 보여주는 거야. 이럴 수도 있구나.
어.
근데 반대로 보면은 지금은 이제 근접전이라서 같이 터져, 내 화면.
야, 니 파이어백 그냥 들어오는데?
응?
아니다.
예? 뭐냐 쟤 혼자? 근데 어차피 저거 한 마리는 그냥 포토 맞아 뒤질걸? 아, 너 아까 나 막았었냐? 한 번?
아니, 한 마리 오길래.
아이, 유닛 생성 막기. 이게 얼마나 족같은 거냐면 그냥 해 딱 써. 그럼 너는 command center가 <laughs> 니게 아니야. 10초간. 매우 유용하지.
어허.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거야. 이렇게 밀렸다고 해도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 게 포토가 있어 뒤에 일단 받쳐주는. 야.
왕.
<laughs> 이 새끼 뭐게? 이 새끼 뭐게?
아니, 보통 데저트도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조합을 하다 보면 이거를 쓰면서 이제 10초간 유닛을 막게 하면은 거의 그냥 승세를 잡았다고 봐도 무관한 거지. 근데 팝에서는 속도가 느리니까 한 두 번은 써야 될걸? 유닛 생성 막기를. 밀어낸 양은 내가 더 많은데 왜 업그레이드 네가 더 높은 거 같냐? 아, 내가 더 많구나. 뭐 했어요?
어?
뭐 했길래 이렇게 많이 죽었어?
리버.
아, 근데 리버로 잡은 거는 내가 돈이 안 올라. 하얀색이 잡았기 때문에 돈을 내가 안 올라.
아, 그래?
어.
왜일까?
몰라. 자리 싸움에서 승리했었나? 팝에 치다 보니까 스플이 오지거든.
이 유닛을 못 바꿈?
유닛은 맨 처음 선택하면 그걸로
아, 그래? <laughs> 그렇게.
게임을 끝내야 돼. 그래서 내가 너한테 야 이걸로 할 거냐 하고 <laughs> 내가 너한테 선택권을 준 거잖아. 이게 밀고 들어오냐? 이 새끼 이상하네. 사기 쓰나? 사기 게임입니까 이거?
아니, 니가 밀리는 거 어떡해.
손이 점점 아파오는 건 내 착각인 거야?
아, 나 마우스에 그 자체적으로 더블 클릭하는 게 그런 게 있는데?
야! 템빨이냐?
아니, <laughs> 마우스를 사던가 그러면.
아, 진짜.
아니, 니 파워 옆에서 한 마리씩 그냥 밑으로 기어 들어온다고.
왜 이렇게 기어 들어갈 수도 있지, 그렇다고 그래. 쪼잘하네, 진짜. <laughs> 걔가 아래쪽으로 한 마리 가고 싶으면은 아, 나 좀 아래쪽으로 갈게요 하면서 가는 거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오, 뭐야?
아, 미사일을 쏘는 거야.
직선 미사일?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응? 뭐냐? 잠깐 뭐냐? 잘못 눌렀어. 역시 아재.
즉시 가겠습니다.
아재 중에 상아재. 아, 이걸 콤보로 썼어야 되는데. 아.
안 돼.
이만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안 돼, 임마.
아! 아! <laughs> 이 새끼. 안 뽑음?
<laughs> 방금 알았어.
아, 이게 10초니까 계속 계속 미니맵을 주시하고 있어야 돼.
<laughs> 10초 이렇게 빨리.
이게 뭐 하나 아니면 가스 얼마나 모였을라나 하면서 이제 생각하고 계속 이거 계산하고 있고 아 하면서 이게 만약에 사람이 두세 명이 더 있으면은 조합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스킬도 내가 이제 적군 전체 이제 막을 죽일 테니까 당신이 이제 뭐 command 10초간 막으세요 뭐 이런 거 하면서.
음.
그러니까 전략이 무궁무진하게 많아. 또 적군 전멸 같은 경우에 아까 리버 있었잖아.
어.
리버는 또 컴퓨터 거라서 적군 전멸해도 얘가 죽질 않아.
아, 그래?
그러니까 플레이어의 적군만 다 전멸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조합이 얽히고 설켜 있어.
아.
근데 일단은 이거는 애써 너무 아파. <laughs> 손가락이 너무 아파. 이 게임은 너무 아픈 게임이라 한 번으로 무조건 끝내야 돼. 두세 번 하기엔 너무 힘들어. 옛날에 이거 빠졌을 때 하루에 이거 한 10번씩 했었거든? 왼손가락이 검지가 펴지질 않아. 거의 썩은 물이지 이 정도면.
이게 왜 이렇게 밀고 들어와?
나? 몰라? 너 몇 업이냐? 23업?
이거 낮은데?
그러니까 이게 딸리냐? 근데
필수가 300 차이가 나니까.
왜 이렇게 차이 나냐? 아니 방업이 무의미하다 진짜. 방업이 너무 무의미하다. 아니 무슨 마린이랑 고스트 대전이면은 아 그래 원거리 싸움이니까 그러는데 이거는 뭐 그냥
아니, 너 왜 밑으로 들어온다고?
뭐냐?
아, 다시 들어왔다.
쟤네들 왜 자꾸 아래 들렸다가 그렇게 오냐?
아, 막혀 있어가지고 그냥 위로 올라오는구나.
그런가 보네.
아니, <laughs> 밑으로 온다.
근데 아니 아래로 가봤자 근데 머신샷 때문에 다 막혀있어. 할 게 없어.
호출하신 분.
그렇네.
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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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대지장 왜 잘못 누르지? 원래 RPG 같은 거 할 때 내가 이제 3번에다 놓고 이제 유닛 뽑으면서 스킬을 쓰거든. 그래서 자꾸 3번을 누르네. 아 더러운 오른손, 더러운 왼손 진짜.
저런 모르겠어.
진짜 미쳐버리겠네.
즉시 가겠습니다.
슬슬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 게임을 끝내러 왔다. 아
응, 안 돼. 응.
<laughs> 제발 <laughs> 끝을 내자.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느려, 이거. 딴 걸로 하자.
이 게임 끝을 내고 싶다. 이게 아마 가스 최대치도 있을 거야.
1시, 11시 방향에 있던 건 브루드인가? 어, 아니다, 다크템플러하고.
지금 beacon 없는 거 맞아. 브루들링이야. 유닛 없던 거.
아, 그래? 뭐가 재밌을까? 고스는 그냥 두두두두두둥 거리다 말 것 같은데.
응, 고스트나 막 이렇게 원거리는 다 그래. 가장 재밌는 건 저글링이야.
그래, 저글링 제일 재밌어 보인다.
저글링 하면은 이제 모든 컨트롤이 다 가능하거든. 심지어 얘들 가다가 이렇게 홀드해서 뺄 수도 있어. 심지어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어, 그러네.
공격을 안 가. 그래서 이게 전략이 진짜 무궁무진한 게임이야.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빼놓고 이제 포위해서 죽이는 거지.
오.
또 포위 섬멸이 가능하다는 게 꽤 큰 메리트야. 자꾸 말을 하면 자꾸 왼손이 쉬워. 왼손이 일을 안 해. 말을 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안 돼!
호출하신 분,
안 돼!
돼, 임마.
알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필요가스가 없어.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좆됐어. 어떻게 해. 이거였나? 미사일이?
호출하신 분,
됐다. 됐다! 미사일이다!
아이씨. 와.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이럴 때 미사일을 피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럼 다 밑으로
그렇지. 그렇게.
정말 무궁무진한 게임 아닙니까, 이 정도면? 전략이. 님 그거 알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뭐요?
저 여기서 막아버리면 어떡하려고. 걔네들 이제 밑으로 빼요.
헐.
야! <laughs> 아!
아, 잘못 소환했다.
어디가?
불질러버릴까요?
이게 왜 저글링만 되는 그게 전략인지 알아? 속도 저글링이 엄청 빠르거든.
저 사실 지나가니까.
그러니까. 질럿은 또 부피가 커요. 안 돼. 벌처나 질럿은 부피가 너무 커서 안 돼. 그거 알아? 파베딜 세시면은 이제 리버도 한순간에 녹는다.
그러니까 잘못 말했잖아. 잘못 했다니까.
아, 그래?
아이 슈발. 배텐 삘이 난다.
아! <laughs> 그거 하면은 내가 못 피할 줄 알아?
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고 그냥 가면 돼. 그렇게 따지면 이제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안 돼요, 슈발. 안 돼요.
제발 넘어가! 넘어가라고! <laughs> 파이어맨 이 새끼들 존나 뒤로 빠져가지고, 아, 한 마리 못 넘어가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막았다. <laughs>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나 지금 20분째 지금 이러고 있어 우리. <laughs>
야, 딴 걸로 바꾸자.
아, 딴 거로 바꿔서 다시 찍자고?
아니야. 이 사람이 많아야지 어떻게 할 것 같은데.
그건 그래. 사람이 많으면은 엎치락뒤치락해. 라인전에서도 막 밀고 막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면은 약간 좀 병신맵이지. 근데 네가 이렇게 열심히 이 게임을 파고들어서 이렇게 나랑 같이 게임할 줄 몰랐지. 그래서 친절하게 설명해 준 건데.
아니, 설명을 해주는데 한번 해봐야지.
이봐, 예상외로 이렇게 된 거 방 255 찍어가지고 포토 무력화 시킨 다음에 들어가야겠다. <laughs> 답은 방 250, 255이다.
아, 왜 방 찍어?
말했잖아. 방어 몰려가지고 무력화 시켜서 들어갈 거라고. 그리고 바로 이때를 노리는 거야. 됐다. 됐다. 각이다.
네.
각이다. 각이다. 승리했다. 어!
네.
<laughs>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왜 또 막았어?
아. 넌 이제 좆됐어, 새끼야. 너는 이제 좆됐다. 뭐 할라 그러냐? 왜 거기에 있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왜 체력 1% 갈래? 1% 가게?
응?
어디가 아프세요?
음?
전 제가 가고 싶은 갈 겁니다.
이 게임을 이제 끝내러 왔다.
호출하신 분.
안 돼.
아, 자리가 너무 안 좋네. 쌈쌈 먹어야지. 맛있는 상추쌈. 상추쌈 먹어야지. 아, 방금 거는 무리수였다. 아, 바로 바로 갔어야 되는데 쿨이 좀 너무 길었어. 이 새끼 미사일 쏘려고 그러네. 자연스럽게 미사일로 올라가 있네. 미사일 딱 온다 싶으면 이제 바로 top에서 빼버리면 되니까 뭐.
이 손으로 그게 된다고?
나의 진정한 아재력을 못 봤구나 너는. 내가 엄청난 아재력이 있어 내가. 어, 엄마. 뭐냐? 왜 아래로 빼냐?
와, 그거 전략이란 걸 써야죠.
나도 빼야지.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야, 왜 계속 빼냐?
확 불질러버릴까요?
야, 왜 계속 빼냐고! 양심 없이 계속 빼고 있네.
응?
양심이 없어. 계속 빼네.
더 이상 안 빼는데?
이게 또 요런 전략도 있어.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렇게 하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야! <laughs>
아니, 니 혼자서 뭐 그러고 있길래 나는 잡을 거 잡아야지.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
아니, 맞는 말 아닙니까?
전략 보여주고 있구만, 이 자식이. 어?
빨리 저희가 보여주세요.
제 관심을
끝났어. <laughs> 원래 이거 물량 이렇게 한 번에 싹 모아가지고 밀고 나가는 건데. 아이, 개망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뭐하냐?
어?
어?
내가 그걸 쓰기까지 기다렸는데?
그렇게 올 때는 이 전략이 있다니까, 내가 말한 아까.
식은 죽 먹기.
막아 그냥.
다 태워버리자.
그 전략은 너무 쉽게 막혀.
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포토 데미지가 몇이야?
지금 시간?
네.
아니, 포토 데미지가 몇이냐고.
몰라. 255쯤, 250인가 그럴걸? 내가 이걸 다 외우고 사는 사람이 아니야. 날 너무 그냥 시간이 넘쳐 흐르는 아재로 보고 있는데 그 정도의 그런 게 아니야.
근데
방금 전에 네가 너무 큰 실수를 했어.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야! 너 가스 이렇게 많았어?
어?
가스 이렇게 많았단 말이야?
뭘?
아까도 전체 적군 점멸 좌했잖아.
뭘? 어?
아까 적군 내가 이거 하기 전에 적군 점멸 한번 하고
어.
내가 저거 그냥 가스 안 쓰고 맞고. 근데 니 가스 이렇게 많이 남아있었단 말이야? 니 가스 이렇게.
님은 중간중간에 쓰잖아요. 전 중간중간에 안 쓰고 버티잖아요.
아, 그래? 보들보들. 아니, 가스를 누적해놔!
나 방어 존나 너무하네.
<laughs> 30분이다. 뭐야 이 렉은.
물론 니가 갑자기 우웅 하다가
뭐야 자꾸. 언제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까지 다 따라왔어.
아, 자리가 좋죠.
우리 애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해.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킬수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못 따라가네.
그래, 업그레이드는 딸리는데 이제 스킬 대전인 거지 실제로는.
작전 개시.
이게 S를 계속 누르면서 생각을 해야 돼. 상대편이 이제 가스 얼마를 소모했고 얼마가 쌓여 있을 거미요. 그런데 와, 왜 이성이 빗나갔지? 아까? 아, 너 스킬 꽤 많이 쓰지 않았냐?
응?
아닌가? 스킬 많이 안 썼나? 아, 내가 초반에 리버 맛보면서 보여준다 피고. 아, 그랬구나. 멍청한 짓을 했네. 뭐 이상한 거 날라온다 너. 나한테.
네.
아재요! 아재요! 손에 힘을 보여줘서 아재요!
작전 개시. 제 관심을 끄셨군요.
<laughs> 봤냐? 이게 바로 아재 손 클릭이야 임마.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 힘들다 진짜. 씨. 이렇게 장기전 될 줄 몰랐는데.
제 관심을 끄셨군요.
한 15분 하면은 끝나겠지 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 아, 진짜 매너 없다. 거기서 또 그렇게 모으고 있냐?
냉? 님이 가르쳐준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여튼 쓸데기 없는 건 잘 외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아, 이 게임을 끝내자.
그래, <laughs> 게임을 끝내자.
불태우자.
<laughs> 아, 게임의 승자는 나와야지 근데.
다
<laughs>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뭐지? 내가 자리가 좋은 건가?
이 방어 노답이네.
방업은 노답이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자꾸 그거 쓰지 말라고.
찾으신 분?
음?
<laughs> 음.
야, 나 파이어백에 갇혔어.
그거 나중에 나올걸? 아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 게임 내가 가져가겠다.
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조심해. 다 없어진다. 빨리 아재손, 아재손.
아, 아재손! 안돼! 망했어!
<laughs>
망했어! 아, 이거 언제 끝나?
님 아재손 어디가? <laughs>
<laughs> 망했어, 아재손이야. 진짜 아재야.
님 아재손 어디가?
아, 니 가스 지금 방금 다 썼지?
응.
아닌가? 아, 어떡하지?
이제 100을 넘어간다.
아, 이게 반대로 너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 네 업그레이드 딸리잖아, 오히려. 근데 아까 말해준 그 기방 전략을 사용하면서 내 유닛이 막 쌓였을 때 제 체력 1%를 만들어서 애들 다 쌈 싸먹는 전략이 또 있거든.
그래, 그거 좋긴 한데
근데 이건 파베 대전이라서 그게 없어. 그냥 무조건 스폴로 한 방이면 다 뒤지기 때문에.
저게 너무 크단 말이야. 가스가.
그러니까 이게 전략 싸움이야, 진짜 정확히는.
야, 화장실 급하다. 빨리 끝내자.
이러면 내가 이기지. <laughs> 이럴 줄 알고 나는 아까 화장실 한번 다녀왔지 또. 물 먹는 소리 들림? 막 물이 먹고 싶지 않아 지금?
뭐 음료수 있는데.
아, 저기를 뭘로 뚫지? 올리버가 볼까? 간 리버의 갓디를 등에 얹고 돌결하는 거야. 일명 간 리버 전략.
흰색 킬 오지게 하고 있어. 아, 노란색.
노랑색 아니야? 흰색이면 내 팀인데. 아, 얘 지금 나도 얘랑 지금 나랑 가서 이제 비슷할 거란 말이야.
참고로 말해주면은 시탱을 뽑으면 니 거로 나와, 시탱이. 난 못 쓸 줄 아냐?
어디가 아프세요?
어? 시즈 탱크를 뽑으면은 니 걸로 나와. 시즈 탱크. 야!
어?
야! 왜 이렇게 분산, 분산, 분산 잘하냐? 산개 이렇게 잘하냐? 사람이냐?
아이, 그럼요.
아, 이렇게 산개를 잘해 또 사람이. 게임하기 어렵게.
아니, 파이엇이 안 나간다니까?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쌓여있냐? <laughs> 파펜데 뭐냐? 왜 이렇게 쌓여있냐?
아니, 이게 뭔데? <laughs> 왜 방장 버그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마 그게 그걸 거야. 네가 유닛을 뽑으면은 거기 막히잖아.
안 돼.
그러니까 네가 막아놔가지고 거기로 가는 걸 거야.
화장실.